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대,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샬롬. 오늘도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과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8장 31절에서 43절 말씀의 묵상 포인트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정도로 묵상 포인트를 좀 나눌 텐데요. 첫 번째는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다입니다. 31절에서 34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 기록된 대로 이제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면서 자신이 수난당해 죽을 것과 그리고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런 가르침에 대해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의 반응은 34절 말씀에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특히 예수님께서 이 수난당하실 것에 대해서 이미 9장에서 두 번이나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본문에서는 세 번째 가르침이죠. 그렇다면 벌써 세 번째 가르쳐 주시는 것이라면 이제 제자들도 알 때가 된 거 아닐까요? 그리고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 34절에서는 그들이 알지 못했던 이유를 그 말씀이 감추어졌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감춰졌다 해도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말씀을 하셨다면 적어도 이제는 믿어야 되지 않겠냐라는 거죠. 우리도 오늘 묵상하는 말씀뿐만 아니라 나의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모두 알지 못할 뿐더러 하나님께서 감추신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깜깜하다라고 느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것이 우리가 믿지 못할 또 믿지 않을 이유가 되지는 않습니다. 이르신 바를 우리가 듣는 순간 모두 이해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 하지만 믿을 수 있다면, 신뢰할 수 있다면, 그리고 말씀을 들은 후, 하나님의 뜻을 들은 후 우리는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행동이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도 묵상한 그리고 읽고 듣게 되는 말씀을 모두 이해하고 알 수는 없지만 선하신 주님의 뜻이 말씀대로 내 삶에 이루어질 것을 신뢰하고 믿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들어도 까먹고 또 들어도 모르고 또 듣는데도 기억하지 못하는 제자들처럼 이런 모습이 아니라 이제 들은 말씀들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아직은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될 만큼 우리가 성숙하지 못하다 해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 말씀에 대한 태도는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주를 향해 더 크게 외치다라는 묵상 포인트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35절부터는 한 맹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 가까이 가셨을 때 길가에 앉아 구걸하던 맹인이 사람들의 무리가 지나가는 것을 듣고 무슨 일인지 주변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것을 알게 됐고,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 자신의 불쌍함을 큰 소리로 외칩니다. 예수님을 향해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자 앞서가던 사람들이 그 사람을 향해서 조용히 하라 라고 면박을 줍니다.
그러자 이 맹인은 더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부르죠. 오늘 39절 말씀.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아갈 때 수많은 방해와 높은 벽 그리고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지만 우리는 이런 현실에 우리는 매 순간 부딪힙니다. 여러분, 이 맹인은 그저 외치는 것 외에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으니 다른 사람들처럼 사람들을 헤집고 앞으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온 목소리를 다해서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우리도 어쩌면 이 맹인 같을지 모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어요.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 우리의 능력이 참 보잘것없어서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산다라는 것이 정말 우리에게 너무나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저 주님을 크게 부르는 것 외에 할 수 있는 게 없을 수 있다는 거죠. 그나마 할 수 있는 그 주님을 부르는 일. 하지만 이것조차 세상은, 사람들은 조롱합니다. 시끄럽다. 조용히 해라. 불러서 뭐하냐. 구걸이나 해라. 하지만 다시 주님을 향해 큰 소리로 외쳤던 이 맹인의 부르짖음을 우리 주님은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부르시고 그에게 원하는 바를 물어보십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다시 눈을 뜨게 됐죠. 여러분, 우리의 절박한 부르짖음조차 사람들에게 세상에서는 조롱당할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부를 때 주님은 들어주십니다. 그런 믿음으로 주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기대와 소망으로 주님을 부르짖고 주님을 찾는 우리가 될 수 있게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함께 나눌 묵상 포인트는 바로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다입니다. 오늘 이 맹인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맹인이었던 그 자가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그의 믿음대로 예수님께서 구원을 입었다, 너가 구원을 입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구원은 단순히 눈만 뜬 것이 아닙니다. 그냥 눈을 못 떴던 그 문제가 해결된 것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 43절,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오늘 이 맹인은요, 예수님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래서 눈을 뜨게 된 이후 오늘 그의 태도와 그의 행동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랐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은 우리의 문제를 온전하게 회복시키시는 은혜 이후에 반드시 따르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는 것, 그리고 주님께 감사한다라는 것, 또한 예수를 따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주님께 감사한다와 예수를 따르게 된다라는 거죠. 내 소원 다 이루었으니 이제 주님께 볼장 다 받습니다. 이러고 주님을 외면하면서 떠나는 것이 아니라 그 구원의 은혜 때문에 여러분 주께 영광을 돌릴 뿐만 아니라 이제 그분의 길을 따르는 인생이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진짜 구원을 경험한 사람의 인생입니다. 이것이 진짜 구원을 맛본 사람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감격을 가진 사람의 태도가 오늘 이 맹인이 보여준 태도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다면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심령에 매 순간이 주님께 감사한지, 그리고 주님께 내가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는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또한 예수를 따르는 삶인지, 그분의 길, 좁은 길을 가는 삶과 인생을, 그리고 좁은 길의 꿈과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는 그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맛본 이 맹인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주님을 따랐다라는 이 말씀처럼 오늘 우리의 삶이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의 인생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수를 따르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 가지 묵상 포인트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시는 가운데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한번 묵상하시면서 기록해 보시고 결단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하고 결단한 내용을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됩시다. 샬롬.